전 형아도윤 TV 도윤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씨몽키 2탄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 이미 넣었습니다. 보시죠. 여기 안 돼! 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안 했는데요. 바로 이거입니다. 이걸 뜯어서 한번 받아줘. 받아주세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뜯어. 추정 정화제야 아이 있대요. 조심히 뜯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지금 두 개 뜯어있죠? 여러분, 여기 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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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죠? 방금 봤죠? 방금 봤죠? 오! 오! 신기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잠깐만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공기처럼 부풀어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섞어주면 됩니다.
뭐가 자꾸 대박이야, 우리들은.
그 다음에 섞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조심히 섞어. 섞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꼼꼼히 섞어. 이, 지. 여기 1봉지 아무거 합니다. 알쓰니까 조심. 됐고요. 아, 됐다. 오, 됐다. 오, 그 다음에 지붕을 올려주면 끝이에요. 그렇죠.
지연아, 형 좀 먹을래? 형 좀 먹을래? 다 저기 아침 시켰어.
기억해줘.
다 자르 먹어.
씨몽키집 완전.
친구 온대?
오케이. 방금 부풀어 올린 거 보셨죠? 보죠? 위, 두두두, 두두두두두, 아주. 여기 부부 올린 거 봤죠? 근데 친구들은 먹을 거예요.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얘는 ES 파이 제하면요 씨몽키가 모아야 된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죠. 오, 이거 조금 멋있는데? 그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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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뚜 비 또 비.